와, 쟤 어때 밖에? 너무 좋지 않아? 와, 여기 최고인데?
우리 야외에서 맘마 먹을까?
아, 좋아요.
어때?
아차, 맘마,
맘마. 자, 젠 맘마. 맘마. 아, 맛있어.
맘마, 맘마.
아이, 아, 맛있어. 아이고, 입으로 먹어야지. 이마로 먹네.
어여여여여, 이마로 먹었어?
큰일 났어.
쟤,
우리 젠 맘마 먹자.
맘마,
맘마. 젠, 우리 맘마 먹을까?
쟤, 맘마 먹을까?
아, 아야, 맘마, 맘마.
아야, 냠냠. 쟤, 아, 맛있다.
아, 맛있어.
아, 맛있다.
맛있어.
쟤, 앞에 보고 잘 보고, 잘 보고, 오고, 쟤,
옳지, 어우, 옳지, 어우, 엄마가, 오, 오, 천천히 줘. 알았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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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걸 다 타?
타요.
그런 걸 다 타?
타요.
어머, 엄마 좀 봐, 엄마 좀 봐, 엄마 좀 봐. 와, 대단하다.
와,
어떻게 저런 걸 타? 이야, 신기하다. 엄마 진짜 신기하다.
쟤, 엄마 여기 있어. 많이 먹어야 돼. 후!
아야. 옳지. 옳지.
신난다.
오, 우리 젠 맘마 먹자.
맘마.
맘마. 옳지. 오야. 음. 헉, 엄마 뭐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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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엄마 뭐해, 젠? 와! <laughs> 아니, 그런 건 또 어디서 배웠어?
<laughs> 왜냐면 한국 연예계는 연예인들이 개인기 많이 하잖아요.
와, 대단하다.
그래서 저도 하나 개발해야 돼서.
아니, 그럼 노래를 배우거나 춤을 배우지. 저건 너무 어렵잖아.
<laughs> 노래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새로운 거를 해야 돼요.
와, 나도 진짜 개인기 하나 있는데.
뭐예요?
아무것도 못하는 거.
예!
난 그게 진짜 개인기야. 아무것도 못해.
진짜요?
노래도 못해.
노래 못해요?
춤도 못 춰.
진짜요?
진짜로. 젠이 먹어볼까? 다 먹었어.
먹어볼까?
우와!
오!
그래서 개인기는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그럼.
우와!
오!
그래서 개인기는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그럼. 어, 어. 주시면 감사해요. 어.
어.
다시 떴다.
아, 진짜.
오!
개인기, 개인기.
오!
개인기, 개인기. 개인기.
쟤는 콧물기. 어, 좋아, 좋아, 좋아.
네, 좋아.
좋아, 좋아.
같이 하자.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었어. 오, 그 뚜껑 줘봐. 또 하나.
오.
오, 뚜껑. 개인기 하고 싶어.
어, 어. 뚜껑 줄까?
개인기 하고 싶어? 어, 개인기 하고 싶어.
뚜껑 줄까?
아, 개인기 하고 싶어. 아우, 아우, 오,
으어, 잘하네.
잘한다. 우와, 제니 개인기 하는 거야. 해봐, 또, 또, 또.
네, 또, 또.
해볼까? 우와,
으아, 오,
잘했어요. 우와,
으아, 오.
잘했어요. 아, 잘했어요.
아, 잘했다.
아, 잘했어. 최고. 최고.
잘하네.